봐봐. 얘들아 봐봐. Fx가 xn제곱이야. F prime x는 제가 이거 배웠어 오늘? 어떻게 나가?
N X
어떻게? 그거 왜 그런지도 배웠어? 자, 이거 어떻게 배웠어?
그냥 x 제곱.
그래, 규칙성을 찾았지? 응. 아가들아 잘 봐. 응. 자, 증명해볼게. Limit prime x는 얘들아 중요한, 자, 이 봐봐. 이건 도함수였지. 이건 도함수지, 얘들아. 이건 도함수고, 얘들아, 이건 도함수고, 이건 뭐야? 응? 이건 미분계수지. 어? 희선아, 미분계수하고 도함수하고는 어떻게? 도함수 배웠어?
배우다가.
그렇지. 그럼 나한테 설명을 해줘야지. 배웠어, 안 배웠어? 도함수가 뭐야?
피하는 거. 성경한 필요를
인우야, 도함수가 뭘까? 선생님이 수학의 규칙성에 대해서 얘기했지. 수학은 점들이 모여서 뭐가 돼? 선이 되지. 그래서 미분 계수들은 A점에서의 미분값들은 미분 계수들, 점들에서의 미분값들을 모아내면은 결국 뭐가 돼? 하나의 그래프가 그려져. 하나의 함수가 그려지는데 이것을 도함수라고 불러. 도함수는 뭐냐? 미분 계수의 함수야. 도함수를 구해서 도함수 x에다가 1을 넣으면 1에서의 미분계수, 1에서의 미분값.
도함수는 뭐라고? 미분 계수들의 함수야. 미분 계수가 점들이지. 순간적인 기울기, 미분값들이잖아. 그들이 모여서 만든 함수라고. 봐봐. 그래서 증명은 도함수에서 출발하지 않고요. 친구들, 증명은 뭐부터 출발한다? 미분 계수에서 출발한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a 더하기 h 빼기 fa, 이게 A점에서의 미분계수라고 부르는 거야. 점 A에서의 미분계수. 자, 대입해 보세요. A 더하기 H의 n제곱이지. 가자. A 더하기 H n제곱을 전개해보자. A 더하기 H n제곱을 전개해보자. 얘들아, 그 혹시 이거 알까? 이거? A n제곱 빼기 B n제곱. 이거 A 빼기 B. 자, 이거 인수분해 하는 거 혹시 이거 인수분해 좀 한번 인수분해로 얘기해 볼게. 이렇게 해서 A, B의 N 제곱, 이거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혹시 아십니까? A 제곱 빼기 B 제곱은 A 빼기 B, A 더하기 B. 시선이 잘 알아둬야 된다. 중간고사 범위야. A 빼기 B, A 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 제곱, A 4제곱 빼기 B 4제곱은 이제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재원이 해봐. 어? 내 사랑 재원이 A 5제곱 B 빼기 B 5제곱 전개해봐.
A 9
A
제곱
잠깐만, 미안. A 제곱 B 제곱
A B 제곱
됐지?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A n제곱 B n제곱은 A 빼기 B 이렇게 괜찮아? 그러면은 얘랑 얘랑 빼기 하면 어떻게 돼? 빼기 하면 어떻게 돼?
맞지? 플러스.
<laughs> 이거 뭐야? 준켰지? 자, 이거 왜 이러니?
직선 말고 곡선을.
아, 뭐. 왜 이러지? 아, 전에 잘 됐는데?
반듯한 생각을.
야, 이 정도면 반듯하잖아.
아, 저게 뭐가 반듯해요?
아, 저 진짜.
아! 학생 내려가서 올라가잖아요. 차라리 할 거 올라오면.
요거 아니야, 요거?
맞아.
이게 왜,
직선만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왜, 됐다, 됐다, 그지? 자, 신아, 만족해?
아, 조금 올라갔어.
자, 그리고 빼면 어떻게 돼? 빼면 A만 남지. 아니, H만 남지, 그지? 맞아? 가로 안에 봐봐. 가로 안에 보면은 앞에 거만
왜 그렇게 해요?
A 더하기 H에서 A를 빼니까
A 더하기 H M제곱이잖아.
아니, 왼수 바가지야. A n제곱 빼기 B n제곱은 A 빼기 B라니까. 그래서 이게 A고 얘가 B야.
아, 아니, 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아, 그래, 미안. 아까 이건 항이 몇 개야?
여러
자, 여기 항 두 개지. 이거 세 개지. 세제곱이면 세 개지. 네 제곱이면 네 개지. 이거 항이 몇 개야?
개.
항이 n개지. 전부 다 어떻게 생겼냐면 앞에 거 a 더하기 h n-1제곱 맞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a 더하기 h n-2제곱 곱하기 뒤에 거 a 하나 이렇게 되지. 맞아? 요렇게 생겨먹은 것들이 몇 개야? n개지. 자, limit가 있고 h는 약분되지. 맞아? H가 0으로 h에다 0 대입해야 어떻게 돼? 자, f prime a는 h가 0이 되니까 a의 n-1제곱이지. 이것도 더하기 a n-2제곱 곱하기 a지. 이렇게 해서 항이 몇 개라고? n개지. N 곱하기 a의 n-1제곱. 맞아? 오케이. 증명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할래. F prime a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a 더하기 h n-1제곱 n제곱 빼기 a n제곱. A 더하기 b의 제곱을 전개하면 a 제곱 2ab 더하기 b 제곱이지. A 더하기 b의 세제곱 전개하면 앞에 거 3개, 3 앞에 2개 뒤에 하나, 3 앞에 하나 뒤에 2개, 뒤에 3개지. A 더하기 b의 n제곱 전개하면 a의 n개, a의 n 빼기 1b. 자, 요건 몇 개다? <clears throat> 한 개. 그 다음은 <clears throat> 너네 2학년이 배웠지? <clears throat> 배웠어?
왜요?
A의 n제곱 더하기 nc1, a의 n 빼기 1제곱 b, nc2, b n 빼기 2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거 배웠어? <clears throat> nc0 이거 안 배웠어? 파스칼 삼각형 안 배웠어?
파스텔이요?
파스칼 삼각형. <clears throat> 계수가 1, 2, 1, 1, 3, 3, 1.
요거 규칙성을 안 배웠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렇게 하자. 여기 1인 거 맞고 여기 n인 거 맞지? 그 다음은 계속 모르지만 a n 빼기 2제곱 곱하기 b의 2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맞아? 요것만 알면 돼. 요 패턴만. A 더하기 h n제곱인데 a의 n제곱 더하기 n 곱하기 a n 빼기 1제곱 곱하기 b의 1제곱이지. H의 1제곱이지. 더하기 그 다음에 a n 빼기 2제곱 곱하기.
아니 그
아, 오늘 수업은 망했어. 나 개망했어. 안 해.
쌤이 실수.
자, 이렇게 해서 빼기 a의 n제곱이니까 이거 지워지지. 분모는 h인데 그러면 h가 약분되면은 뭐가 나오냐면 이거 약분되지. 그 다음 항부터는 모두 h를 가지고 있어. 맨 마지막 게 h의 n제곱이기 때문에 이후로는 h를 모두 가지고 있어서 limit h가 0이 되면은 뒤에는 싹 다 0이야. H가 h를 곱하기 때문에. 그래서 n 곱하기 a n 빼기 1제곱. 아무튼 노력을 가상히 여겨서 근데 지금 두 번이나 두 가지 방법이나 설명한 거니까 그래서 f prime a는 fx가 x n제곱일 때 n 곱하기 a의 n 빼기 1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미분계수가. 이 a 자리를 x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A 자리를 x로 바꾸면 이게 도함수가 되는 거야. 이게 도함수가 되는 거야. 그리고 함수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도함수는 5 곱하기 x의 4제곱이지. 도함수는. 자, 도함수를 이용해서 미분계수들을 모두 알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도함수를 이용해서 미분계수들을 알 수 있다고. 도함수는 2x지, 그지? Fx가 이렇게가 되면은 도함수를 봐봐. 도함수는 2x야.
얘들아, 이 점에서의 기울기는 제로지. 그래서 미분계수를 적어, 제로. 1,1에서 미분계수는 얼마야? F prime 1은 얼마야? 2지. 미분계수는 2야. 1일 때 미분계수는 2야. 2,4에서는 f prime 2는 얼마야? 4지. 이때는 값이 4야. F prime 3은 3,9에서는 6이지. 맞아? 미분 계수들을 연결을 한 게 도함수가 되는 거야. 이 점에서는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고. 자, 이 그래프는 fx라는 함수고, 이거는 미분 계수들을 연결한 함수야. 그걸 도함수라고 불러. 순간적인 기울기들을 함수값으로 만든 기울기들의 함수지. 얘는 기울기를 그래프로 연결한 거지. 오케이. 그래서 미분 계수가 수학적으로는 먼저고 미분 계수들이 모여서 도함수가 그려지고, 그러면 만약에 fx가 그러면은 도함수는 어떻게 되냐? 우리가 fx 더하기 빼기 gx는 미분하면 한 새끼씩 미분치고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되거든. 각자 미분이 돼. 그래서 함수를 4개를 미분친다라고 생각하면 돼. x세제곱 미분하면 3x제곱이고 두 번째는 마이너스 10x고 두 번째 4. 3은 x의 0제곱이니까 0이 내려와서 상수로 내려오기 때문에 0이 되는 거고. 희선아, 너 졸면서 하면 안 돼. 큰일 나. 수학을 졸면서 하면 큰일 나. 희선아, 선생님은 수학 공부할 때 졸면은 내가 지금 공부할 때 있잖아. 내가 지금 어? 내가 학창 시절에 그렇게 못해서 졸려도 했거든. 근데 난 지금 공부할 때 졸린 상태는 공부 도저히 안 돼, 안 해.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상황은 남들하고 싸우지도 않고, 어? 물론 이제 배고프지도 않고, 그러니까 근심 걱정도 없어야 돼. 그러려면은 아침밖에 안 돼, 아침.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뭐 업무를 시작하기 전이니까는 머릿속이 좀 맑잖아. 주변에 핸드폰도 없어야 돼. 내가 찾은 진정한 공부는 그거란 말이야. 무념무상일 때 수학의 세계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물론 나도 니네처럼 학창 시절에는 그렇게 못했어. 공부를 졸려도 해지. 그게 지금 뭐 고등학생이 얼마나 힘들겠어. 맞아? 근데 조금만 더 길게 내다보면은 <clears throat> 되게 위험해, 선아. 어? 알았지? 집에 가면 몇 시에 자?
아니, 어제 일찍 잤는데 며칠, 몇 달 만에 원격 수업을 하면서 컴퓨터를 못 계속 7시간 동안 보니까.
그래, 그러면 좀 쉬어야 돼, 알았지? 응, 중간중간 잘 쉬어야 돼. 자, <clears throat> 저기야, 재원아, 이것도 배웠어? 함수가 곱으로 되어 있을 때 미분 어떻게 하는지 배웠어?
다시
자, 계속 배워보자. 요 문제 풀었어, 재원아? 이거 선생님하고 풀었어?
아니, 문제 아직
개념 상으로.
오케이. 자, 봐봐. 수선이 읽어봐.
prime A는
네모가 0으로 가야 된다니? 여기 2 더하기 h가 있지? 그럼 빼기 2가 있어야 돼. 알았지? 그리고 2 마이너스 h 빼기 2가 있어야 되고, 그러면 가로를 이렇게 묶으면은 어떻게 돼? 빼기 2 더하기 2 처리가 되지? 여기다가 h라고 쓰고 3h니까 3분의 1 이렇게 쓸게. 그 다음에 2 빼기 h지. 야, 이게 더하기 네모라고 되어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빼기 h라고 써야 되지. 이거 플러스로 바꾸는 거야. 곱하기 3분의 1. 자, 이게 선생님이 이렇게 조작한 거 보이니? 선생님이 이렇게 조작한 거 다 봤어? 여기서 limit h0 이거랑 합쳐지면은 limit하고 이게 합쳐서 뭐야? F prime 2란 뜻이야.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건 뭐야? Prime 얼마? 얼마? 대답해. 어? 아가들 대답 잘해. 응. 3분의 2 F prime 2 이해돼? 이 새끼들아, 모르면 모른다고 해야 돼. 이 새끼들아 그냥. 응?
힘들어.
그러면 잘 안 보인다고도 해야 돼.
21.
자, 저기 재훈아, 요거 마이너스 이렇게 데려간 거 보여? 봤어? 이것도 봤어? 이거 마이너스 봐야 돼. 희선아, 여기 더하기일 때 이거 플러스로 이렇게 된 거 봤어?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아가야 됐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편집할 줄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여기 세제곱으로 돼 있지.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편집하냐면 x 세제곱 빼기 1로 편집하고 그 여기다가 뭘 곱한 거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를 곱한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됐겠지, 그지? 자, limit x가 1로 가면 x 세제곱도 1로 가지. 맞아? 이게 뭐가 돼? Prime 뭐가 돼? X가 1로 가면 x 세제곱도 1로 가지. F prime 얼마? 1 곱하기 이건 어떻게 돼? 1, 1, 1 해서 3. 됐지? 얼마야? 그럼 답은? 됐어? <clears throat> 아가들 잘 봐. 이건 2 더하기 h고 이건 2 마이너스 h지. 둘 다 어디를 향해서 가?
어? 여기가 2라고 하고 2 더하기 h는 이쯤에서 접근하고 있고 2 마이너스 h는 이쯤에서 접근해. H가 양수면 이렇게 되고 h가 음수면은 이거랑 이거랑 바뀌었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H가 0보다 큰 쪽에서 접근할 수 있는 우극한도 있지만 h가 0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하는 좌극한도 있기 때문에 2 플러스 h를 꼭 이쪽에다 하는 거는 아니야, 사실. 2 플러스 h가 이쪽일 수도 있어. 아무튼 뺀다는 얘기는 이 두 점 간의 기울기를 표현할게. 2 더하기 h 빼기 2 마이너스 h. 그러면은 알맹이 쏙쏙 빼면은 얘가 대답을 똑바로 잘 해줘야지 선생님이 이렇게 그 흥분하지 않고. 어? 알았지? 자, 알맹이를 쏙쏙 빼주면은 얼마냐면 2h가 되는 거야. 여기다가 limit h가 0으로 간다 붙여놓으면은 이것이 바로 f prime 어디서 만난다고? 여기에서 순간 변화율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는데 2h가 있어야 되는데 3h가 있으니까는 여기에다가 3분의 2를 곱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야지 주어진 문제하고 똑같아진다 이거야. 여기를 2로 잡고 여기를 2 플러스 h라고 잡고 여기를 2 마이너스 h라고 잡았는데 이거는 h를 양수라고 판단한 거니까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충분히. 그러면 h가 접근할 때는 이렇게 되겠지. 이쪽이 크겠지, 그지? 그래서 이 점도 여기로 오고 이 점도 여기로 와서 이 점에서 순간 변화율로 표현되는 건데 자, 잘 관찰하세요. 자, 여기 봐봐. <clears throat> Y 자리에다가 H를 넣어봐. Y 자리에다가 H를 넣으면은 이항은 어떻게 돼? 오케이.
네?
분모가 뭐가 필요해? 알맹이 쏙쏙 빼주는 거야. 얘들아, 세모 빼기 네모 하면은 분모에 필요한 게 뭐야? 세모 빼기 네모. Limit. 세모가 네모로 가면은 아, 네모 점에서의 미분계수. 만약에 이게 세모가 네모로 가는 게 아니라 잘 봐잉. 네모가 세모로 가잖아. 그러면 F prime 세모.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아마도.
자, a 더하기 a, x 더하기 h 빼기 x. 자, 분모에 h 있어야 되지. 이것이 바로 f prime x야. 됐어? 물론 limit 붙어야 되지.
X예요?
그렇지. X지. 자, f prime x가 결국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빼기 1 이렇게 돼 있잖아.
네.
자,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0으로 가지. 맞아? 그러면은 f0 빼기 1은 얼마가 된다고? 0이 된다는 얘기지. 그 얘기는 limit h가 0으로 분모가 0으로 갈 때 fh 빼기 1이라는 것은 이항해봐. 1이라는 것은 f0라고 할 수 있지. 그지? 우리 시선이 눈이 점점 덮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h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했으면은 알맹이 빠지고 알맹이 빠져서 h 빼기 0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 이 말은 뭐야?
네.
H가 0으로 가니까 어느 점에서의 미분계수야?
A 0
F prime 0이지. 됐어?
네.
자, x에다가 2를 넣어봐. F prime 2는 결국 f prime 0과 똑같다는 얘기지.
네.
요게 1이지. 그러면 여기다가 1 넣으면 어떻게 돼? F prime 1은 결국 f prime 0하고 똑같지? 얼마나? 1이지. 정리하세요.